세계 곳곳의 불가사의한 이야기들을 한데 엮어 소개합니다. 공포강국 출신 외국인들이 한국어로 소개하는 글로벌 미스터리 토크쇼. 여기는 수입 미스터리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자리를 지키고 있는 터줏대감 핀란드에서 온 레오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거주 10년차 일본에서 온 마시로입니다.
한국 7년차 미국 출신 제이슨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국 거주 3년차 싱가포르에서 온 주신첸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슨님은 제가 내적 친밀감이 조금 있거든요. 왜냐면 쇼츠에서 여러 번 뵀었어요. 대구 사투리를 굉장히 잘 쓰시거든요.
네. 네. 2의 2승, 2의 2승, 2의 2승, 2의 2승.
지금도 살짝 사투리가 나올랑 말랑 하려고 하는데.
네, 쬐끔 나오고 있어요, 쬐끔.
아, 쬐끔. 아, 살짝. 아, 쬐끔.
조금.
아, 살짝 지금. 주신님은 낭만의 외노자에 출연한 적이 있으시죠? 네.
작년에 한번 출연했었는데 이번에 수입 미스터리까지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끝나고 어느 프로그램이 더 좋았는지. 네. 비밀인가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어떤 장소에서 유독 쎄하거나 오싹한 느낌을 좀 들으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비상계단을 진짜 무서워해요.
아, 비상계단.
뒤에서 뭔가 쫓기는 기분이 들어요.
저는 약간 폐 건물?
아, 폐건물.
아, 폐건물.
네. 어둡고 조명이 아예 안 들어오고 사람도 없고.
근데 사실 폐건물은 안 들어가는 게 맞긴 해요.
그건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겉에서만 봐도 무섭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저는 논밭.
논밭.
논밭 진짜 무서워요.
농밭이요?
네. 특히 밤에.
왜요?
그 친구 집으로 가고 있었는데 그 친구 집이 그 논밭 뒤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논밭을 지나서 가야 되는데 가로등 딱 하나만 있었어요.
아,
중간에. 옆에서 막 뛰어나오듯이 그런 약간 긴장감이 있어서.
아, 고요하고 아무것도 안 들리고.
맞아요. 맞아요. 진짜 무서웠어요.
무서울 것 같아요.
아, 그 혹시 자국에 유령이 발견되는 유명한 장소 같은 게 있나요?
제가 아는 거는 일본 후지큐라는 놀이공원 있는데요.
아, 놀이공원이요?
진짜 병원처럼 만들어진 귀신의 집이 있어요. 거기서 진짜 귀신이 나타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Oh my god.
가보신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아,
<laughs> 저는 절대 안 갑니다.
그래요?
네.
1억을 준다 해도.
1억?
저도 가요.
아, 10억이면.
저 두 번 들어가요.
오.
아, 무서운 거에 좀 강하신가 봐요?
돈이 강하죠.
아, 이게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구글 road view를 보시는 분이 있으시거든요. 약간 그 여행을 하고 있는 기분이 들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친숙한 곳인데 사람이 없으면은 이상하게 분위기가 바뀌어요.
네. 맞아요. 어딘지도
맞아요.
네.
모르겠어요.
약간 그 liminal space, 약간 그 텅 빈 놀이터나 텅 빈 마트,
그게 뭐예요?
아,
사람이 없는 곳을 계속 보다 보면 조금 무서운 느낌이 들어요.
Liminal space?
네, liminal space라고 합니다.
근데 저한테 사실 굉장히 익숙해요.
아, 그래요?
왜냐면 핀란드는 사람이 없거든요. 네.
<laughs>
오늘 수입 미스터리, 세계 각국에 있는 미스터리한 장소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그 전에
아,
아, 저희가 또 준비해온 게 있습니다.
역시.
짜라랑.
긴장을 풀려야죠.
네, 참다래 과즙이 들어간 세로 다래입니다.
오.
다래 아시죠?
달에?
다래가 뭐예요?
국내산 키위를 참다래라고 합니다.
아, 잠다래.
네. 참다래 과즙이 들어가 있어서 소주 특유의 쓴맛을 좀 없애줍니다.
음.
네.
색깔이 이쁘다.
아, 너무 이쁘죠? 초록색 병은 봤는데 초록색 술은 처음 봐요.
아, 맞아요. 이거 하셔야죠.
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키위 향이 나요.
맞아요.
진짜.
키위 향이 나죠? 제로 슈가로 나와서 부담 없이 즐겨 마실 수 있습니다. 짠하시죠? 아, 무서운 기운아 싹 나가라.
와, 상큼하네요?
음. 진짜 시원해요.
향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이 새콤달콤한 게 너무 인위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과일 같은 향이 나요. 네.
맞아요. 아.
진짜 분위기가 싹 올라오네요.
좋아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 미스테리 장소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네. 일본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사진부터 보실까요?
아.
아오키가하라, 여기 유명하죠.
네. 일본에 오래된 설화가 있습니다.
네.
일명 우바스테야마. 이게 할머니를 갖다 버리는
에?
에?
산이라는 뜻인데요. 먹을 게 없던 옛날에 가족의 입을 줄이기 위해 뭔가 늙은 부모를 산에 버린 그런 아들의 이야기인데요.
아. 잔인하다.
이때 버려진 사람들의 영혼, 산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의 영혼 남아있다고 전해져 있는 숲이 있습니다. 바로 후지산에 있는 아오키가하라 숲인데요.
숲이라는 암명은 1974년 한 여성의 죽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시신은 파도의 탑이라는 소설책을 머리에 벤 채로 발견이 되었어요. 책을 보면은 인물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 장면의 배경이 바로 이 아오키가하라 숲이었거든요.
아.
그래서인지 이후에도 이 책과 함께 발견되는 시신이 많았다고 합니다. 1973년부터 공개된 데이터만 봐도 거의 1300구의 시신이 발견됐어요.
천?
네, 여기에 데이터가 있는데요.
잠깐만요. 천.
와.
와.
정말 많은 걸 알 수 있죠.
아니, 2010년 시도가 247건이에요.
네. 정말 숲이라고 불리는 것이에요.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은 사망자의 수는 확인할 수 없었고 확인되더라도 더 이상 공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음.
옷이랑 모자랑 그런 신발 등 이런 게 발견됐다고 해요.
와, 진짜 소름 돋았어. <laughs>
그래서인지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는 의문도 제기가 됐는데요. 첫 번째, 야생동물에게 잡아먹혔다.
아.
네. 하지만 야생동물이 잡아먹으면 상처가 몸에 남잖아요.
그렇죠.
음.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야생동물 때문에 목숨을 잃었다라는 보도는 없었대요.
아.
두 번째, 나침반이 고장난다. 이 숲에서는 나침반이나 GPS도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다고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음.
이 아오키가하라의 땅은 후지산에서 나온 용암이 굳어서 만들어진 바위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요.
음.
여기에 자성이 강한 자철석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나침반 오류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과거에는 나침반에도 자철석이 쓰였다고 하니까 나침반이 계속 빙글빙글 돈다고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좀 무섭네.
예.
맞아.
그래서 길을 잃다가 결국 사고사가 됐다라는 추측도 있고요.
음.
세 번째는 귀신의 짓이다.
음.
특히 무언가가 나를 잡아당겼다 라는 그런 증언이 있었대요.
어?
그런 느낌이 들었다 라는 증언인데요. 최근에 이 아오키가하라 숲이 또 화제가 되었어요. 요즘에는 AI로 이미지 생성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아, 맞아요.
보통 실제 사진을 넣지 않으면 다양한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준단 말이에요. 근데 일본의 아오키가하라 숲을 그려줘 라고 하면 계속 같은 여성이 나온대요. 응? 여러 번을 해봐도 옷이랑 구도만 바뀌고 계속 같은 사람이 나온대요.
아우, 뭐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어?
어,
아, AI한테 그려달라고 하면 이분의 사진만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오키가하라 숲을 그려줘 라고 하면 이 같은 여성이 계속 나온대요.
근데 그 이마에 뭔데요?
부적 같은데?
눈인가?
그런 것 같아요.
똑같은 사람이 생성하는 거 아니고 그냥 여러 명.
네, 몇 번 더 시도를 했는데도
아,
좀 묘하다.
맞아요.
결론적으로는 타살을 극단적 선택으로 위장한 범죄 사건도 존재를 했지만 대부분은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와 지역사회는 이곳에서 일어나는 참사를 예방하기 위해서 곳곳에 경고 표지판을 설치를 했어요. 목숨은 소중한 것이다. 한 번 더 생각을 해봐라. 이런 표지판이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지역을 아예 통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산책로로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통제까지는 하지 않은데요.
음,
경찰들이 순찰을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음,
혹시나 방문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낮에 일행들과 산책로만 이용하시기 바랄게요. 아오키가하라 숲이었습니다.
아.
어,
근데 사진이 정말 무섭지 않아요?
어.
네, 그거 AI 그게 조금.
네.
똑같은 그 여성 얼굴이 나오는 게 진짜
그분이 이제 이 아오키가하라 숲의 어떻게 보면 마스코트가 된 걸 수도 있잖아요.
마스코트요?
마스코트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서울 아오키가하라 숲이면은 이 사람이라고 AI가 착각을 한 걸 수도 있잖아요.
상징.
아니면 순찰하시는 분이 얼굴에 찍혔는데 그렇게 생기고.
일단 우리 셋은
아니에요? 너무 N인가요?
T인 게 확실한 것 같아요.
저 빼고요.
네, 혼자 이제 무서워하시고. 네.
정확하네요. <laughs>
근데 저기 숲이 후지산 밑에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음.
후지산.
그러면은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한데 거기에 가서 저렇게 거기까지 찾아가가지고 그렇게 하실까 좀 많이 안타깝네요.
음.
자국에 또 이렇게 좀 악명 높은 스팟이 있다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마사추세츠 주의 그 살렘 마녀 사냥이라고 하나? Salem Witch 18세기, 17세기 그때 어떤 뭐 여자가 이상한 행동을 하면 쟤 마녀다! 죽어라! 죽여라! 죽여라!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그 도시가 아직도 그 존재하고 있어요. 사람들 거기서 살고 뭐 그냥 생활하는데 약간 그 지역의 집들이 그때 당시 집이고 그래서 약간 뭐 귀신 나타난다 밤에.
아, 워낙 또 옛날에 마녀 사냥을 많이 해가지고 그 안 좋은 기운이 거기 남아있는 거군요.
맞아요.
어디 나라든 각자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무서운 곳.
핀란드에서는 그 자체가 그냥 무서워요. 사람이 없어서. 사람이 없어서.
근데 진짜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생각해봐요. 사람이 없어.
아, no.
마트 갔는데도 사람이 없어.
아, 왜요?
그거는 조금 무서워요.
아니, 근데 사람들이 다 어디 갔어요?
그래요? 아, 인구 밀도가 워낙 이제 낮다 보니까 <laughs> 오늘 가장 무서워하시는 게 핀란드인 것 같아요.
아, 나. 아, 진짜 상상하지도 못해요.
사람이 없다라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에서.
사람이 없는 게 진짜 무서워요.
네.
그 신님은 아주 평범하고 일상적인 장소를 소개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어떤 장소예요?
맞습니다. 싱가포르에 있는 베독이라는 곳의 아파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저희 싱가포르의 아파트들이에요.
오, 그냥 깔끔한 아파트인데요.
이거는 네, 약간 알록달록 색깔도 많고.
와, 근데 역시 싱가포르에서 깨끗하다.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베독 노스 애버뉴 4번지에 있는 아파트에서 일어나는데요. 그 아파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
음,
약간 조금 그냥 이렇게만 단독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에요.
음,
이것에는 어떤 집을 지나갈 때마다 어린 아이의 웃음소리랑 여자가 우는 소리가 자주 들린다고 하는 거예요.
오.
이 이야기는 25층에서 일어납니다. 3명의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부부와 3살 어린 아들이 있었어요. 안타깝지만 결혼 생활이 행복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음,
이 남편분은 돈을 크게 빌려가지고 사채업자한테 쫓기는 상황이었어요.
어.
근데 심지어 그 상황에서도 다른 여자랑 만나고 있었어요.
아, 에헤.
아이,
아니, 리액션 제일 큰데.
불륜.
아, 갖다 버려라.
<laughs>
다른 여자도 있는데 그 집에 있는 아내분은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하루하루 절망 속에서 살고 있었죠. 어느 날 아내분은 무언가를 결심했다는 듯 아들과 함께 집 안에 창가에 섭니다. 그러고 아들을 창 밖으로 밀어버렸어요.
어? 엄마가?
네. 그러고 본인 몸을 내던졌다고 합니다.
아,
아이고.
그녀는 별 다른 유서를 남기진 않았어요.
음,
다만 집 벽에서는 이런 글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亲爱的，我们的事情还没完. 여보, 아직 끝나진 않았어. 그런 얘기예요.
소름.
뭐지?
게다가 투신하실 때는 새빨간 드레스 입고 계셨던 거예요.
빨간색.
그런데 중국 문화가 많이 들어온 싱가포르에서는 빨간색 옷을 입고 죽은 사람은 복수를 하기 위해서 다시 돌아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벽에 쓴 글도 있고 옷도 그렇고 어떻게 하려고 하시는지 단서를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남편분은 혼자 남겨져 있잖아요.
혼자가 아니었잖아요.
맞아요. 남편분은 이런 일도 겪었으니 집을 팔려고 하는 거예요.
어.
하지만 그 집을 사는 사람은 없겠죠.
음.
결국에 만나고 있었던 여자친구분이랑 재혼을 해서 그 집에 계속 살고 있는 거예요. 그때는.
와.
그리고 아들을 한 명을 낳게 되었어요.
어.
또 아들. 몇 년 지나고 아들이 3살이 되었어요. 부부는 베이비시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베이비시터가 아주 이상한 장면을 보게 돼요. 아들이 낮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벽을 보면서 미소를 지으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꺼! 꺼! 형아! 형아!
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행복하게. 시터분은 바로 그런 얘기를 부모님한테 얘기를 했죠. 근데 별일이 아니라고 해서 넘어가게 됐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똑같은 날에 아들이 갑자기 엉엉 울면서 아빠한테 오는 거예요. 哥哥一直欺负我，哥哥一直欺负我. 형아가 자꾸 나를 괴롭혀.
어?
나를 괴롭혀. 애가 계속 막 우니까 한동안 부부의 방에서 자게 되었어요. 그래서 셋이서. 그러다 며칠 후 아들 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 약간 서랍장을 두드리는 것 같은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아이의 우는 소리도 들려요. 그 남자분은 우는 소리에 조금 익숙했죠. 갑자기 그 남자의 머리를 스치는 건 그 죽은 아들의 우는 소리예요.
아, 그 소리구나.
네, 기분이 이상해져서 아들한테 여기 잠깐 있으라고 하고 확인하려고 아내분이랑 같이 아들의 방으로 간 거예요. 하지만 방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되게 고요했어요. 아, 아무것도 아니네. 그냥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다시. 근데 베이비시터분이 갑자기 찢어질 듯한 비명을 들려옵니다.
어?
부부는 너무 놀라서 황급히 자신들의 방으로 들어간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창문 난간에 아들이 서 있는 거예요.
아, 안 돼.
이건 아니다.
아들이 그냥 이렇게 미소를 지으며 보고 있는 거예요. 마치 작별 인사하는 것처럼 거기 위에 서가지고 손을 흔들면서.
부모한테.
네. 구해낼 틈도 없이 아들은 어둠 속으로 뛰어들어옵니다.
벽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글이 있는 거예요. 这是为了我妈妈的, 엄마를 위한 것. 엄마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했다고. 경찰은 이 죽음에 대해 비자연사라고 하는 거예요. 극단적 선택도 아니고 타살도 아니고 불명확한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 때문에 소문이 쫙 퍼졌는지 아직까지 이 집은 비어 있습니다.
아, 진짜요?
근데 있어요, 아직?
네.
지금까지도 비어 있어요.
네. 안타까운 죽음과 복수가 불러일으킨 끔찍한 참극, 싱가포르 베독 아파트 괴담이었습니다.
와, 제일 무서운데요?
아,
그니까요.
이게 실제로 유명한 얘기예요, 싱가포르에서?
어렸을 때부터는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 정도.
아, 근데 아직까지도 비어 있다는 게
그니까요.
결국 마지막으로 얻은 교훈은 아무리 힘들어도 바람은 피지 말자.
인정.
예, 그냥 정확한 것 같습니다.
똑바로 살아라.
예, 똑바로 살자.
맞아요.
네.
저는 오늘 미국 버몬트 주에 있는 미제 사건이자 실존 사건에 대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닝턴 트라이앵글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게 베닝턴 삼각지대예요. 여기입니다.
어?
네, 버몬트 주에 있는 글라스턴버리인데 실제로 있는 산이에요.
근데 되게 예뻐 보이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림 같아요.
여기 이곳에 날씨가 엄청 거칠고 그 산이 너무 높아서 사실 그 원주민들이 저주를 받은 땅 그렇게 부르기도 했었어요. 1945년 그때부터 1950년까지 5년간 5명이 실종됐어요.
어?
철저하게 수색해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1946년 12월 1일 어떤 여성분이 있었는데 그분의 이름은 폴라 웰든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글래스턴버리에 그 롱 트레일이라는 하이킹 등산 trail이 있었는데 폴라가 빨간 파카를 딱 입고 나 하이킹 갔다 올게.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줄 모르고 그냥 나간 거예요. 꽤 많은 사람들이 그 목격한 거예요. 등산로 근처까지 차를 태워다 주는 사람도 있었고 등산로 올라가면서 어떤 가족이 폴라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대요. 이게 사실상 마지막의 목격이었어요. 월요일에 되어도 학교에도 안 나오고 친구도 안 보고 뭔가 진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한다고 생각해서 경찰이 바로 수색에 들어갔죠.
근데 그 수색하는 날 하필 눈이 엄청 내린 거예요. 상황이 너무 심각해져서 400명의 사람들이 투입된 거예요. 근데 단서가 하나도 없었어요.
아, 그거 좀 이상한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와요?
누군가 그녀를 아마 유괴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우려가 있었죠. 하지만 현장에 싸운 흔적도 없고 목격자도 없었어요. 폴라의 아버지는 그 사비를 다 털어 그 당시에 5천 달러? 약 지금 돈으로 하면 한 1억 달러. 그 1억 달러를 그 현상금으로 걸었어요. 제발 단서라도 찾아주세요. 이런 의미로 그 현상금을 이렇게 걸었는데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실 이 사건 전에 그 해결되지 않은 그 실종 사건 하나 더 있었어요.
어?
1945년 11월 12일 베닝턴에서 서쪽으로 6km 가면 Vermont Route 9라는 길이 있어요. 빅풋 할로에서 사냥을 하던 74세 할아버지 미디 리버스가 실종됐습니다. 미디 할아버지는 그 액티비티를 워낙 좋아해서 그 지역을 잘 알고 있었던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마지막으로 본 사위가 오후 한 4시쯤 그 근처 산책로에서 미디를 봤다고 했지만 돌아오지 않아요. 유일하게 발견된 것은 이 할아버지의 손수건이었어요. 그래서 연달아 이런 일이 생기다 보니 버몬트 주경찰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1949년 12월 1일.
날짜가 똑같네.
그러니까요.
12월 1일.
제임스 테드포드라는 사람이 실종된 거예요. 그 당시에 친척 집에 있다가 베닝턴으로 돌아오는 그 버스를 탔는데 그것까지는 목격한 사람들이 있대요. 하지만 이후에 그 행방 소식을 하나도 없었대요. 소지품은 다 좌석에 있었고 같이 탔던 사람들도 있었는데 내렸다는 걸 봤다는 사람 하나도 없대요. 실제로 내리지도 않다고 그런 얘기도 있어요.
뭐지? 뭐가 이상한데?
그니까요.
그 다음 해 1950년 10월 12일에 또 실종된 사람이 있어요. 8살 아이가 실종됩니다.
아이고.
이 아이의 이름은 폴 잽슨이었어요. 이 아이의 어머니는 잠깐 아이를 차에 두고 일을 보고 다시 와보니까 아이가 없어졌어요. 폴도 폴라와 마찬가지 빨간색 자켓을 입고 있었어요.
빨간색이 뭐가 있나?
그 빨간색도 있고 날짜도 약간 비슷한 게 있어요.
그니까요. 아이가 사라졌으니까 곧바로 대규모의 수색이 시작하죠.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게 수색견들이 막 이렇게 찾다가 어느 거리에서 그 아이의 그 냄새 흔적이 끊겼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면 거의 납치 아닌가?
결국엔 이 불쌍한 폴 찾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와.
그리고 또 그 같은 해 10월 브리다 랭거라는 분이 실종된 겁니다. 그 브리다는 그 숙련된 그 등산객이었지만 지름길로 가다가 길을 잃어서 끝끝내는 돌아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7개월 뒤에 실종된 곳에서 멀리 떨어진 그 캠핑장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겁니다.
어?
이번에는 발견.
그니까요. 근데 사실 글래스턴버리에 또 특이한 약간 면이 있어요. 여기서 UFO가 많이 목격되는 지역이래요.
음?
그 UFO 사진 가져왔습니다.
진짜 있었어요?
봐봐요.
진짜네?
그니까. 워낙 사건들이 너무 미스터리하니까 여러 가지의 의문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실종 사건이 일어난 장소들은 이어보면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베닝턴 트라이앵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트라이앵글 언제 나왔는지.
약간 그 버뮤다 트라이앵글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단서가 하나도 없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400명이나 찾았는데도 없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심지어 그 어린 아이라 그 폴라라는 분이 빨간색 옷을 입었잖아요.
빨간.
아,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눈 위에서 빨간색 옷 입으면.
저는 버스 안에 없어진 거는 제일 신기했어요.
저도요. 같이 탄 사람도 있었고 물건은 남아있는데 사람은 갑자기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기사 있을 거 아이가. 기사.
사투리.
<laughs>
기사 있을 거 아이가.
너무 놀래서.
아, 너무 자연스러워서 갑자기 순간 이해를 못했어. 들어보니까 약간 미국에서는 여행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땅이 워낙 넓으니까 내비게이션은 쓰잖아요. 그 내비게이션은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왜요?
왜냐? 그 내비게이션이 외진 곳에서 약간 그렇게 확실하진 않아요.
아.
실제로 캘리포니아 데스밸리라는 곳이 있는데 어떤 엄마랑 아들이 그 내비게이션을 보고 있었는데 완전 외진 곳으로 가다가 실종된 거예요, 둘이.
그래서 가족들이 걱정하면서 막 수색했는데 한 일주일 뒤에 두 명 다 시신으로 발견된 거예요.
왜 시신으로 발견이 되지?
그 지역이 거의 그 사막이에요. 그래서 그 차 안에서
그냥 내비게이션 따라가다가 거기까지 간 거죠.
맞아요. 와이파이나 그 통신이 안 터지는 곳에 그 내비게이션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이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없어요. 전 완전 도시남.
아, 완전.
완전 도시남.
뉴욕. 완전 도시남.
뉴욕.
완전 도시남을 대구 사투리로 표현하자면.
도시나 마이가.
그냥 도시남 아이. 어우, 좋은데? 도시남 아이가.
도시남 아이가.
아, 도시남 아이가.
저는 사실 원래 귀신을 믿지 않는 편이어서 막 그렇게 무섭지는 않았는데 오늘은 와, 실제 있는 공간들, 장소들을 다룬 거잖아요. 그 사진들도 진짜 있는 사진들이고 그렇다 보니까 훨씬 더 그 오싹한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
지금 우리 이 공간에도 뭔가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제발.
와, 저는 오늘은 지금까지 했던 수입 미스터리 중에서 가장 무서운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공포는 늘 우리 뒤를 도사리고 있습니다. 무서워하는 당신 등 뒤를 조심하십시오. 지금도 등 뒤에 있을 수도 있...
아, 진짜 놀랐잖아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속았죠?
아우.
상황을 피하는.
놀랐다. 놀랐다. 저도 놀랐지만
저거는 장치였죠?
저희는 알고 있었습니다.
뭐야, 뭐가 떨어진 거야?
알고 있었는데 무서웠다. <laughs>
늘 조심 또 조심.
네.
안전하게 수입 미스터리 즐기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